네네. 네, 빨리 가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빚쟁이 신사입니다. 액션캠 고장으로 영상 날짜 시간 오류입니다. 24년 6월 5일 수요일 오전 8시 49분 잠실에서 한남동 급송 오도를 시작했습니다. 잠실 용산 급송 4만원.
네.
이건 못 참지.
120동이요. 120동 앞에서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아니, 오토바이. 네네, 지금 이제 동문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산 보내시는 거.
네네, 용산국제학교고요. 1층에 로비에다가 좀 전달해 주세요.
네, 빨리 가겠습니다. 급하시다 그래가지고. 네, 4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냥 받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10,000원 팁까지. 빨리 가드려야겠다. 잉? 급송기사는 난데? 차가 많구나. 돌아가야겠다.
아, 500m 남았어요. 500m. 로비에 맡기면 될까요, 선생님? 근데 이제 좌회전하고 우회전해서만 들어가면 바로거든요. 500m 이제 좌회전하고.
정말 급한 따님 과제였나 보다. 따님이 나와 계신다고 자녀분 입은 의상을 설명해 주셨다.
아, 네네네. 지금 이제 우회전해서 올라갑니다. 아래 위 곤색 반팔 밑에 반바지요. 알겠습니다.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순간 로비 안 반팔 반바지 곤색 여자아이가 보였다.
써니왕 퀵 받는 맞아요? 엄마가 보낸 거 맞아요? 이거 보니 맞죠? 받는 거. 네. 네. 네, 선생님, 그 딸분한테 전달 드렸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날은 아프리카 정상회의로 을지로 남대문 일대 교통정체 문자가 온 날이었다.
어이, 진짜, 씨.
안되겠다. 커피 한잔 하자. 그렇게 커피 한 잔을 사고 이태원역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같이 일하시는 형님 지나가신다고 반갑게 인사하며 화이팅 한번 외치고
빨리!
결국 오더도 없고 놓치기도 하고 다시 논현동으로 와서 화성 오더를 픽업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성 보내시는 퀵 수령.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끊임없이 대기해봤지만 이른 아침 꿀을 너무 빨았는지 결국 단발신사 나가신다 길을 길을 비켜라. 그렇게 오전 스타트는 좋았지만 결국 화성 단발로 마무리하는 하루였습니다. 물론 오후도 일했습니다. 최근 다시 퀵을 거의 전업으로 병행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종소형 면허를 도전했는데 아는 형님이 남자가 무슨 연습이냐고 5월 28일 남자답게 용인 3초 광탈, 5월 31일 의정부 남자답게 굴절 2회 탈선 탈락. 결국 안되겠다 싶어서 별내 라이더스 20분 연습하고 결과는 용인 시험부터 의정부 시험까지 직접 응원해주시러 오신 형님들과 파이팅 해주시는 단톡방 식구들 덕분에 2종소형 면허를 이제 취득했습니다. 조만간 기변하고 업그레이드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 죄송합니다. 빚쟁이 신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